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와, 아이가 웅장하죠? 자, 포스가 좀 장난 아닙니다. 이 아이는 제가 이름을 잘 몰라요. 근데 너무 아이가 이뻐서 자, 영상에 담아봅니다. 판매 영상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토요일에 1번. 이 아이는 중투금이고요. 잎은 환엽이고 손톱도 발간하니 사이즈는 자, 9cm 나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 꽃대가 올라오고 있죠? 네, 잎사귀 가운데 이렇게 하얗게 금이 돌았고요. 안쪽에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옆에 아이는 블루진 마리아고요. 아주 작아요. 자, 5cm 나오고요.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이렇게 한번 보세요. 블루진 전형적인 펄감이죠. 요 아이랑 이렇게 세트로 25,000원입니다. 토요일에 2번이고요. 요 아이는 마리아입니다. 자, 이렇게 펄감 보시고 금 보시고 손톱 보시고 녹색이 얼마나 짙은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이즈는 7cm. 이 아이 이렇게 보시면 요 속에 아이가 바글바글바글 나오죠? 자, 펄감도 좋고, 자, 제가 옮겨 심으면서 손톱을 좀 해먹긴 했어도 아이들 금이랑 녹이랑 수영이랑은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옆에 이 아이는 마리아 쌩얼이고요. 펄감이라든지 보세요. 저 미소네 마리아는 굉장히 예쁩니다. 자, 사가시는 거에 대해서 아까워 안 하세요. 자, 이렇게 금 보시고 손톱 보시고 펄감이랑 한번 보시고 사이즈는 6.5cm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이 아이 두 번째 세트는 25,000원입니다.
자, 토요일에 3번. 이 아이는 마리아죠. 마리아 쌩얼이고요. 이렇게 펄감이랑 좀 보시고 손톱도 보시고. 자, 얼마나 수형이 예쁜가 사이즈 높이도 한번 보시고. 자, 이 아이는 이렇게 재면 7cm고요. 이렇게 재면 6.5cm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그리고 옆에 아이 세트 짝꿍 아이는 엘콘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필도 잘 받았고 금도 반짝이고 아예 뽀글이 아이들도 쫑쫑쫑 잘 나와 있고. 자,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자, 사이즈는 자, 화면상 6cm로 가겠습니다. 6cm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예쁘죠? 자, 이렇게 3번도 25,000원에 갑니다. 자, 토요일에 4번입니다. 이 아이는 자, 마리아 철화죠. 자, 금 펄감이랑 손톱이랑 녹이랑 또 뒤쪽에 금이랑 수영 보시고. 자, 결정적으로 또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6.5cm 나오고요. 자, 옆에 아이 짝꿍이죠. 이 아이도 한번 이렇게 한번 보시고 펄감이랑 보시고. 자, 이렇게 사이즈는 6.5cm 나오고요. 이 아이는 자, 이렇게 한번 더 보여드리고 갈게요. 자, 이렇게 요 세트는 25,000원. 자, 예쁜 아이들 데려가세요. 자, 5번이고요. 이 아이는 고혼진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5.5cm 나오고요. 자, 복면으로 잘 들어왔습니다. 수형도 이 정도 예쁘죠? 흠이 있다면 여기 상처가 좀 있어서 저렴이 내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뿌리 내리거나 보관해 드리고 있으니까 또 그렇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자, 이 아이도 25,000원에 드립니다.
자, 6번이고요. 그린마리아입니다. 이렇게 녹이 금이 이렇게 금은 노랗게 들고 있죠. 이 아이 사이즈는 와, 8cm가 넘습니다. 이 아이 오늘의 특가입니다. 이 아이 오늘의 특가. 이 아이도 25,000원에 드립니다. 자, 이렇게.